팀 쿡 애플 CEO도 암호화폐를 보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팀 쿡 애플 CEO는 뉴욕타임즈 딜북 컨퍼런스에 참석한 자리에서 암호화폐 보유 여부를 묻는 질문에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으며 합리적인 투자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에 대해 관심을 두고 관련 연구도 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투자를 권하거나 조언하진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개인적인 관심사일 뿐 애플이 가상자산 투자에 나설 일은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테슬라나 스퀘어처럼 애플이 전략적인 차원에서 암호화폐 투자에 나서진 않는다는 사실을 못 박은 것입니다. 애플은 암호화폐 투자는 물론 앱스토어에서조차 암호화폐 관련 앱을 퇴출하는 등 암호화폐 시장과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플페이, 애플 신용카드, 애플 월렛 앱 등 핀테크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 언제든 암호화폐 사업과 접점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시장의 관측입니다.